안녕하세요. 신천지 탈출 커플의 신이 반갑습니다.
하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썰이 돌아왔습니다. 네, 바로 체력훈련 썰입니다. 여러분, 신천지에서는 체력훈련을 정말 정말 다양하고 다채롭고 많이 받습니다. 구역장, 팀장부터 체력훈련을 많이 받습니다. 저도 가장 체력훈련을 많이 받았던 때를 생각하면 바로 구역장 시절이겠죠. 내가 생각하기에 구역장은 제일 불쌍해.
음.
중간에서 그냥 팍 터지는 직책이에요. 그 구역장 한 명에 한 열 명에서 열두 명 가까이 구역원이 있어요. 그 모든 구역원의 하루하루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고하거든요. 마음 안 좋은 구역원은 뭐 밥 사주고 하면서 심방하러 다니지. 예배 출석 안 하는 구역원은 집 앞까지 찾아가고 잠복하고 쫓아다니지. 그리고 위에 있는 팀장한테도 왜 그딴 식으로 구역 관리하냐고 까이고, 교관한테도 열매 없냐고 까이고, 실적이 왜 이러냐 까이고. 근데 또 학생이잖아, 대학부는. 그럼 자기 학업도 해야 되는데 지금 관리해야 될 게 너무 많아. 보고도 너무 많아. 얼마나 힘들어요. 저는 근데 가장 많이 생각나는 사람은 제 친구고, 두 번째는 구역원들이에요. 그때 같이 마음을 나눴던 사람들. 왜냐면 그만큼 아이를 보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거죠. 교육받은 것도 있겠지만 정이 있으니까. 이미 먼저 탈퇴했던 옛날 제 구역원을 제가 근데 만났었거든요. 너무 좋은 거야. 진짜 너무 좋더라고. 제가 당시 구역장 할 때는 분위기 어땠냐면, 예전에는 일 인 삼 명을 외쳤어. 대구는 왜냐면 한번 무너졌던 곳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완성해야 되거든. 그래서 삼백 퍼센트 송 부르면서 일 인 삼 명 하자 이랬던 시기를 지나서 이제 일 인 일 명만 하자 라고 했던 시기예요. 신천지분 이거 보고 있다면 여러분 전도 해봤죠? 얼마나 힘들어요? 일 인 일 명 하기 쉽습니까? 너무 어려워요. 그죠? <laughs> 진짜 진짜 힘들어. 거짓말로 사기치면서 밖에 나가가지고 길거리에서 딴 사람한테 말 거는데 요즘 분위기 어때요? 누가 말 걸면 도로 아십니까? 아니야? 이러면서 굉장히 이 벌레 보는 듯한 눈빛을 본단 말이야. 그게 되게 마상이야. 나 이거 진짜 힘들었어, 나도. 웃긴 게 뭐냐면 이제 앞에서 뭐라 하냐면, 야 너희가 어 사람이면 일 일 일 명은 해야지 일 일 일 명도 못하냐? 이랬던 때예요. 바늘 찍어가지고 혈서 쓰고. 그러니까 얼마나 분위기가 살벌했겠어요. 그죠? 제가 그때 구역장이었어요. <laughs> 이 구역장의 일과가 어떠냐면 아침 여덟 시에 모임을 시작합니다. 모임이 끝나요. 그럼 물론 수업을 제대로 못 듣습니다. 휴대폰이 계속 울리기 때문이죠. 하루에 한 세네 번의 모임과, 그리고 이 대상자, 어떤 사람을 포섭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논의를 해야 되는데 구역원과 교관과 구역장이 꼭 모여서 논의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정신교육을 합니다. 모임하지, 구역원 예배, 즉 교육시켜야 되지, 그리고 또 논의해야 되지, 활동시켜야 되지. 근데 마지막에 제가 정말로 싫었던 기소 모임이 있습니다. 교회로 가서 모임하는데 그날 하루를 보고하는 거예요. 저 이거 너무 싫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모임이 빨리 안 끝나요.
항상 막차 타고 택시 타고 갔었어요. 저 택시비로 진짜 한 달에 한 삼십만 나온 듯해.
음.
엄마한테 맨날 까요. 근데 엄마는 내가 왜 늦는지 모르는 거야. 성적도 잘 받아오는 것도 아닌데 맨날 늦어. 머리가 누우면 뻗어버려. 엄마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근데 막 엄마가 뭐라 하면 나도 피곤하잖아. 또 싸우게 되고 핍박이 시작되고 뭐 이런 거죠. 하루마다 또 한 주마다 할당치가 있습니다. 구역에. 이 할당치를 못 채우게 된다. 그러면 야차를 합니다.
야간 찾기.
그렇죠. 야식이 아니에요. 야간 찾기예요. 근데 구역장은 야차 나갈 시간도 없어요. 왜냐하면 체력훈련해야 되거든요. <laughs> 저도 받은 적이 있어요. 부서 정신교육. 정신이 썩어서 그렇다. 지금 밖에서 뛰는 애들 안 보이냐. 니네가 이런데 어떻게 완성되겠냐. 이런 비난을 해요. 나쁘지 않은 실적이었는데. 무튼 그랬어요. 근데 어떻게 하냐면 체육복을 입고 자정이 넘은 시간인데 그 교회 근처 운동장에 모이라고 하는 거야. 집에서 엄마가 당연히 걱정하겠지. 그래서 나 뭐라 했냐면 엄마 나 오늘 친구 술 먹을게 이렇게 했던 거야. 근데 체력훈련 받으러 갔던 거지 사실은. 그 새벽에 체육복을 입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앞에 부서장, 뭐 팀장 이런 사람들이 막 뭐라 해. 정신교육해. 그때부터 이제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피티.
음.
피티는 항상 해. 피티 하는데 항상 연대 책임.
군대랑 똑같아.
몇 번 했지 그때? 한 사백 번 했나? 그 적은 거예요.
음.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오리걸음으로 그 운동장 크잖아요. 그 두 바퀴 돌아와요.
음.
빨리 와야 돼. 그리고 한 명 열이 되면 안 돼. 하루 종일 뛰다 왔어. 안 그래도 너무 피곤해. 그날 저녁에 피티 받고 오리걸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못 일어나. 자매들은. 다리가 너무 아프니까. 근데 일어나야 돼. 왜냐면 내가 못 일어나면 또 돌리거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거기서 선착순 달리기를 시킵니다. 빨리 온 사람 집에 보내주겠다. 근데 누가 <laughs> 먼저 집에 갑니까? 그 분위기에 절대 못 가지. 그러니까 그냥 이제 그냥 똥개 훈련인 거예요. 말 들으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 제가 너무 속상합니다. 여러분을 굴려서 이런 <laughs> 거죠.
이거 약간 군대 같은데?
그죠?
중대장은 실망했다. 이러면서.
그래. 그러고 집에 가잖아요. 근데 술 먹는 애가 체육복 입고 가냐고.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 어떻게 했냐면 집 근처 공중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었어. 체육복을 가방에 넣고 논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늦으면 엄마가 의심하니까 술 뿌리고 가라고. 몸에서 술 냄새 나면 엄마가 의심 안 하니까.
음.
엄마 완전 노발대발 하지. 새벽 가서 뭐 하냐 이러면서 너무 속상한 거야. 그냥 울지도 못해. 그냥 너무 피곤하니까. 근데 다음날 모임이 몇 시다?
여덟 시.
여덟 시다. 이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여러분. 기본적인 거.
왜 그렇게까지 해서 그 구역장에 있으려고 하는 거지?
구역장이 되는 순간 뭔가 내가 신천지에서 사명자구나. 신앙이라는 게 있으니까 약간 책임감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목자 곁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갔다. 구역장은 작은 목자다. 라는 교육을 많이 해요. 근데 이거는 약과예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냐면 바로 사명자 체력훈련인데요. 모든 일과가 다 끝나고 모입니다. 저녁에 지하실로 가는 거예요. 지파 체육복 있습니다. 촌스러운 거. 그거를 입고 지하로 달려갑니다.
양말 색깔도 통일해야 돼요, 이때는. 근데 거기 가면은 지하에 빨간색 모자 쓴 교관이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덩치 큰 사람. 그리고 막 소리 질러. 빨리 안 옵니까? 이렇게 이제 교육을 하는 거예요. 당신들 때문에 천국이 늦게 완성되는 거라고. 기본이 피티예요, 기본이. 모여있는 사람이 최소한 이백 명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해야 되는 거야. 남녀노소가 다 모여있어요. 체력이 다 달라요. 근데 이 사람들이 훈련을 받아봤겠습니까? 살면서. 여기서 처음 받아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실수가 나죠. 그럼 계속 다시, 다시, 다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 회, 이백 회 수준이 아니에요. 칠백 회, 팔백 회까지 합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정신이 없어져요. 그냥 팔만 움직이고 있는 거야. 체력을 한계까지 몰아붙입니다. 바닥에 보면은 땀이 고여서 물처럼 돼 있는 분도 있어. 진짜 그 정도로 이게 힘들어.
음,
훈련을 다 끄면 이제 꿇어 앉아서 이만희 영상을 틀어줍니다. 목자의 심정을 부르고 그러면서 죄책감 느끼게 만들고 죄인처럼 만들죠. 진짜 나 때문에 천국 완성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해요. 그리고 훈련하고 나서 소감을 얘기하게 해요. 그럼 나는 그 소감만큼 못 느꼈잖아. 그럼 또 자책을 하는 거야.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서 또 엄마한테 혼났지. 자존감을 갉아먹다 못해서 그냥 죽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러다가 이제 화가 나는 거야. 뭐 네가 뛰어보든가. 진짜 열받는 건 길에서 뛰는 사람들은 구역원, 구역장 이런 사람이에요.
음,
팀장이 뭐 길거리에서 뛰는 거 여러분 많이 보셨습니까? 그냥 팀장은 그만큼 할 게 많긴 해요. 그 구역원들의 고통을 알지도 못하면서 X나 굴리기만 하니까 이게 빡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저는 이게 한이 서린 거예요. 내가 실력이 없구나. 나 때문에 천국 완성이 안 되고 나 때문에 우리 구역원들이 고생하는구나. 이게 한이 돼서 특공대를 가게 됩니다. 이제 특공대는 그냥 그 생활 자체가 체력 훈련이에요. <laughs> 일주일 찾기 목표가 오십 명인가 그랬었어요. 오십에서 칠십 명? 번호를 따야 되는 건데 이걸 달성 못하면 달성을 못한 수만큼 계단 탈기를 해야 돼요. 신천지를 나온 분들은 자존감 무너질 필요 없어요. 여러분은 이런 곳에서 열정페이로 버티신 분들이에요. 그러면 오늘도 신탈출 대성공!
네.